신원 도용이 불러온 끔찍한 조직스토킹, 가해자의 가족은 무엇을 알고 있었나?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조종된 광기의 극단적인 형태일 수 있으며 가해자들은 스스로 생각한다고 믿지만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의 영향으로 조종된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봅시다. 제목 신원 도용이 불러온 끔찍한 조직스토킹 가해자의 가족은 무엇을 알고 있었나? 인터뷰 가해자의 심리와 조직 스토킹의 기괴함. 기자 오늘은 신원 도용이 어떻게 조직 스토킹을 불러오는지 그 속에 숨겨진 기괴한 현실을 탐구해보고자 합니다. 먼저 가해자들의 대화 방식을 살펴보죠. 왜 그들은 그렇게 스스럼없이 피해자를 감시하고 괴롭히는 걸까요? 전문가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그리워하는 듯한 태도로 가까이 다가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생성한 우울하고 우스꽝스러운 세계에서 우리 관계는 특별해라고 믿고 싶어합니다. 그들의 어처구니없는 심리적 집착은 그들 스스로의 자존감을 극복하는 기묘한 방법이죠. 기자 정말 아이러니합니다. 그들의 행동이 마치 어린이 같은 집착으로 비춰지네요. 예를 들어 속삭이며 불쾌한 말을 건네는 방식은 어떤가요? 전문가, 아, 그건 정말 코미디에 가깝습니다. 가해자들은 마치 몰래 이야기를 나누며 가까이서 상대의 귀에 속삭이듯이 불만과 욕설을 날립니다. 하지만 이들이 전파무기의 영향으로 감정이나 행동이 왜곡되어 있다는 걸 이해할 수 없기에 더욱 우스꽝스럽죠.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